안녕하세요. 신비화분입니다. 오늘은 한 주의 첫날 월요일인데요. 유월의 마지막 날이기도 해요. 날씨가 엄청 더워요. 뭐 전국적으로 폭염주의보가 내려지고 그랬다니까요. 건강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신상화분 소개해 드릴게요. 아, 지난번에 인기 많았던 아이가 또 나왔는데요. 그림이 좀 바뀌어서 나왔어요. 지난번에는 그 튤립 리본이 나왔었는데 이번엔 튤립 리본이 여섯 개 나왔는데 그 중에 네 개는 <laughs> 어떤 여사님이 가져가시고 두 개 남았고요. 그래서 그림이 좀 다채로운데 그 중에 몇 점 소개해 드릴게요. 그래서 이렇게 나리꽃이 나왔어요. 근데 나리꽃도 다 틀려서 제가 세 세트를 만들 수 있거든요. 세 세트 모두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지난번보다 사이즈가 좀 커진 것 같아요. 입구는 십일 센티미터고요. 키는 십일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자, 나리꽃이에요. 입구가 프릴로 되어 있고요. 엉덩이가 더 빵빵해요. 자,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 만 이천 원짜리 하면 육만 원입니다. 자, 육만 원에 이번에 그 모양이 그림이 바뀌었으니까 저도 선물로 드리는 아이 이렇게 롱분으로 바꿨어요. 입구는 구 센티미터, 키는 십일 센티미터입니다. 제가 선물로 드리는 제가 선물로 드리는 아이 중에서 제일 인기가 <laughs> 많아요. 이 아이가 목대에 있는 아이 심어도 되고 창을 심어도 좋아요. 이렇게 높이감이 있어서 창을 심어놔도 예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육만 원에 준비해 드리고요. 나리꽃 세트입니다. 이번에는 이렇게 준비해 드릴게요. 수량이 많지가 않아서, 어, 뭐 몇 개 몇 개 되지는 않아요. 이거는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조금 사이즈가 커졌다 그죠? 영 점 오 밀리미터 커진, 커진 아이가 있네요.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됩니다. 자, 역시 이렇게 다섯 개 육만 원에 선물은 이 아이로 가겠습니다. 사이즈 입구는 구 센티미터, 키는 십일 센티미터예요. 색깔을 바꿔달라고 하면 바꿔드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육만 원 드립니다. 세트 가능하다고 말씀드렸어요. 마지막 아이입니다. 사이즈가 좀 커진 것 같아요. 눈으로 봤을 때 십일 센티미터, 키는 십이 센티미터 됩니다. 자, 이렇게 다섯 개예요. 다섯 개에 선물로 가는 아이도 두 개, 두 개 드리죠. 입구는 구 센티미터, 키는 십일 센티미터 이렇게 드립니다. 지금 색상이 여러 개 나왔는데 어, 마음에 드는 색으로 바꿔달라고 하면 바꿔드릴게요. 이 선물 요 아이 말씀드리는 거예요. 육만 원입니다. 끝분 한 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런 모습이에요. 검정 바탕에 국화가 있는 아이고요. 빨간 바탕에 국화가 있어요. 국화 그림이 똑같고 바탕 색깔과 꽃 색깔만 달라요.
입구는 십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키는 십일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자, 요렇게 두 개. 삼만 원짜리 두 개 육만 원인데 오만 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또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는 녹색이에요. 녹색에 국화가 있고요. 이 아이는 검정색입니다. 검정색에 국화가 있습니다. 입구는 팔 점 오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키는 십이 센티미터, 십이 점 오 센티미터가 됩니다. 이렇게 두 개요. 롱분은 이 아이가 마지막 아이인 것 같아 보여요. 또 막 뒤집으면 또 나오기도 해서 <laughs> 자신 있게 말을 못하네요. 자, 이 아이도 역시 삼만 원, 삼만 원에서 육만 원인데 오만 원에 드립니다. 얘는 본토분입니다. 이 아이도 더 나와서 더 가져왔어요. 인기가 많은 아이죠. 십이 점 오 센티미터, 십이 점 오 센티미터 되고요. 키는 십이 센티미터 됩니다. 다리도 이렇게 튼실하고요. 요런 모습이에요. 뒷부분 조금만 그림이 없고 전체적으로 그림이 꽉 차 있습니다. 물마름이 좋은 본토분이고요. 이 아이는 만 육천 원짜리예요. 음, 네 개 하면, 어, 육만 사천 원인데요. 이 아이도 선물로 대신 해드리려고 해요. 자, 육만 사천 원인데 꼬리 잘라서 육만 원에 가져가셔도 되고요. 이 아이 오천 원짜리 두 개 선물로 가져가시면 육만 사천 원이 됩니다. 선택하세요. 입구는 구 센티미터, 키는 십일 센티미터. 색깔은 골라가시면 돼요. 지금은 막, 지금은 막 들어와서 요 칼, 칼라분 색깔이 있으니까 골라가셔도 됩니다. 요렇게 다 하면 육만 사천 원, 요 아이 빼면 육만 원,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아이도 신상이에요. 그전에는 튤립만 있었는데 이번엔 장미도 나왔습니다. 어, 이 아이는 유별나게 키가 크네요. 자, 입구는 십일 센티미터, 키가 십삼 센티미터 되고요. 다른 아이들은 입구가 십이 점 오 센티미터, 키가 십이 센티미터. 입구가 크거나 키가 크거나 조금 크게 나온 건 확실한 것 같아요. 만 이천 원짜리 다섯 개 육만 원에, 자, 요 아이도 이렇게 두 개 드릴게요. 입구는 구 센티미터, 키는 십일 센티미터입니다. 요 아이는 색깔 마음에 드는 아이로 골라가시면 되고요. 자, 요렇게 해서 육만 원입니다. 더 준비해 드릴게요. 앞에 세트와 뭐가 다르냐면 앞에 세트는 이 아이가 다 빨간 꽃이었어요. 근데 분홍색 리본이 주황색으로 되어 있는 아이가 몇 개 있어서 이런 세트로도 준비해 봅니다. 자, 입구는 십이 센티미터, 키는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다섯 개입니다.
그냥 다 빨간 꽃으로 가져가시면 앞에 번호, 그리고 주황색은 지금 이 번호로 주문해 주세요. 자, 선물도 역시 이렇게 두 개입니다. 이 아이 색깔은 골라가셔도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입구는 구 센티미터, 키는 십일 센티미터, 오천 원짜리 두 개 선물에 육만 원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잔잔한 이렇게 이쁜 아이 준비합니다. 입구는 어, 십 점 오 센티미터 되고요. 볼은 한 십이 센티미터 돼요. 아래도리가 엉덩이가 빵빵한 아이입니다. 키는 십이 센티미터예요. 그래서 이 아이는 만 사천 원짜리 두 개에서 이만 팔천 원이고요. 뒤에 이 아이 팔천 원짜리 롱분입니다. 사이즈가 만 원짜리 사이즈예요. 입구는 팔 센티미터, 키는 십이 센티미터, 거의 만 원짜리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이번에 사이즈가 좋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팔천 원짜리 네 개 삼만 이천 원, 이만 팔천 원, 모두 해서 육만 원인데 오만 원에 드려요. 더 준비해 드릴게요. 사이즈는 똑같은데 붉은 꽃, 파란 꽃이 없고 노란색과 보라색 꽃이에요. 자, 색깔이 이렇게 됩니다. 가격은 똑같아요. 만 사천 원짜리 두 개 이만 팔천 원, 팔천 원짜리 네 개 삼만 이천 원, 모두 해서 육만 원인데 오만 원에 드립니다. 이번에는 구미분 준비합니다. 이 아이 오천 원짜리 양귀비가 되겠어요. 입구는 칠 센티미터, 키는 칠 센티미터 됩니다. 이렇게 네 개 있습니다. 어, 분홍색, 주황색, 빨간색, 파란색으로 드리고요. 이 아이는 가브리아 같은 그런 모습이에요. 입구는 구 센티미터, 키는 팔 센티미터, 만 원짜리입니다. 만 원짜리 이렇게 두 개 있고요. 그, 그 소년과 그 소녀, 이 담을 넘어 있는 아이죠. 이렇게 보면 엉덩이가 굉장히 넓, 어, 그 엉덩이가 굉장히 빵빵해요. 한 십이 점 오 센티미터 되고요. 음, 입구는 구 점 오 센티미터, 키는 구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이 아이는 이만 원짜리예요. 자, 이만 원, 삼만 원, 사만 원, 오만 원, 육만 원이 되는데요. 이 아이도 오만 원에 드립니다. 자, 이번에도 한 세트 더 준비해 드리는데요. 그다음 앞에는 이렇게 분홍색이 두 개가 되고 주황색, 빨간색 있습니다. 그리고 만 원짜리는 파란색과 빨간색이 있어요. 자, 이만 원짜리는 요런 아이가 되겠습니다. 약간 그 구성 색깔이 틀려서 요 아이도 번호로 매겨서 보내드릴게요. 육만 원을 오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도 준비해 드릴게요. 요런 모습입니다. 심플하게 꽃 한 송이가 있는데 이뻐요. 그리고 요런 모습.
밑에는 원형인데 위로 올라가면 사각이에요. 이거는 구 센티미터, 키는 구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됩니다. 아치형으로 되어 있어서 그래요. 여기 약간 흘러내리는 아이를 심어주면 좋죠. 그러니까 합식하기 좋은 것 같아요. 구천 원짜리인데 사이즈도 좋습니다. 색깔은 분홍색, 파란색, 주황색, 노란색, 빨간색 이렇게 다섯 가지가 있어요. 분홍색이 좀 많이 들어서 분홍색을 두 개 넣어서 여섯 개 드릴게요. 구육에 오십사, 오만 사천 원인데 오만 원에 드립니다. 자, 이 아이, 자, 이 아이도 또 나왔거든요. 나왔는데 이제 꽃다리가 아니고 그냥 일반 다리로 나왔어요. 여러분들 좀 많이 좋아하시는 아이입니다. 이거는 십 센티미터, 키는 십일 센티미터 됩니다. 색깔은 빨간색, 어, 그 빨간색, 파란색, 노란색, 보라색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네 개는 되고요. 위에 세 개는 어, 약간 랜덤으로 가는데요. 일곱 개, 팔천 원짜리 일곱 개, 오만 육천 원을 오만 원에 드립니다. 얘는 꽃단분이에요. 미니입니다. 이런 모습이에요. 장미꽃이 있고요. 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입구는 칠 센티미터, 키는 칠 점 오 센티미터 되는데요. 자, 노란색, 분홍색, 파란색, 빨간색, 보라색 이렇게 다섯 가지로 되어 있어요. 꽃단분은 항상 다섯 가지로 되어 있죠. 자, 코끝에 제가 점 하나 찍었고 <laughs> 보석을 붙였고 이렇게 붙였더니 너무 이쁜 거예요. 자, 제가 소인제금을 심어놨었거든요. 소인제금 심어놓은 모습입니다. 베이비 핑거도 심어놨는데 어, 심은 지 얼마 안 돼서 움직이면 안 될 것 같아서 제가 요 아이만 보여드릴게요. 두 개 있었는데 하나는 뺏겼어요. 너무 이쁘다고 뺏겨버렸습니다. 이 아이는 팔천 원짜리예요. 다섯 개 사만 원, 택배비 무료로 드립니다. 첫 번째로 준비한 아이는 꽃단분을 준비해 볼게요. 자, 요런 모습입니다. 요렇게 사각형이에요. 자, 꽃단분의 색깔도 똑같죠? 이렇게 파란색, 노란색, 빨간색, 보라색, 분홍색 이렇게 다섯 가지로 되어 있고요. 입구는 육 점 오 센티미터, 키는 칠 센티미터 됩니다. 이 베란다에서 그 걸이대에 내놓고 다육이 물들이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아래는 이렇게 다리 튼실하고요. 이런 모습입니다. 이 아이는 만원짜리예요. 어, 다섯 개 오만 원입니다. 이번에는 요 아이 준비할게요. 요 아이도 인기가 참 많습니다. 여기 프리를 잡아줘서 약간의 롱분같이 사용하셔도 되고 창분같이 사용하셔도 돼요. 이거는 구 센티미터인데 볼은 십이 센티미터 되죠. 키는 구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자, 분홍색과 파란색, 주황색, 노란색, 빨간색 이렇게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이 아이들은 만 천 원짜리예요. 만 천 원짜리인데 선물 없이 그냥 오천 원 할인해서 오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비둘기처럼 다정한 그런 화분이에요. 여기 비둘기집 같죠? <laughs> 이런 모습이 있습니다. 달이 보면 달팽이 분이죠. 하나 더 이렇게 되어 있어요. 붉은 꽃과 분홍색이고 새는 파란 보라색 새와 어, 노란새가 되겠습니다. 입구는 십 점 오 센티미터, 키는 십일 센티미터 됩니다. 저 이 아이는 달팽이 공방분 중에서 가장 저렴하게 나온 아이예요. 이만 팔천 원짜리입니다. 두 개에서 오만 육천 원인데 오만 원에 준비해 드릴게요. 이번에는 복주머니 스타일을 준비해 드리는데요. 이 아이는 구천 원짜리예요. 바탕이 하얀색입니다. 입구는 팔 센티미터, 볼은 한 십 센티미터 돼요. 복주머니라서 위가 좁거든요. 키는 칠 센티미터입니다. 이렇게 모아서 뿌러지를 달아놓은 듯한 아이고요. 자, 파란색, 보라색, 분홍색, 노란색, 빨간색 이렇게 다섯 가지입니다. 꽃단분의 색깔은 이렇게 다섯 가지가 있어요. 자, 이 아이는 구천 원짜리 오구 사십오 사만 오천 원인데 자, 택배비는 무료 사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주머니 스타일인데요. 어, 바탕이 이렇게 고급진 어두운 빛이 있어요. 모양도 다 이렇게 되어 있어서 비로드 같은 느낌이 듭니다. 입구는 칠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되고요. 구는, 키는, 아니, 볼은 십 센티미터 됩니다. 키는 칠 센티미터예요. 자, 붉은색과 분홍색, 노란색, 보라색, 파란색, 꽃단분의 다섯 가지 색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요 아이들도 구천 원짜리입니다. 어, 다섯 개, 다섯 개에 사만 오천 원. 택배비 무료로 드리겠습니다. 모양분 하나 더 준비해 드릴게요. 요런 모양입니다. 요 아이는, 어, 다리가 이렇게 되어 있고, 어, 원형으로 되어 있는데요. 어, 만 이천 원짜리예요. 입구는 십 점 오 센티미터, 키는 팔 점 오 센티미터 됩니다. 파란, 분홍색, 파란색 이런 모습이고요. 붉은색, 어, 붉은색 너무 예쁘네요. 노란색과 주황색 이렇게 다섯 개가 있습니다. 저 이 아이도 이제 몇 개 안 남았어요. 그래서 육만 원인데 이 아이는, 어, 떨이라고 생각하고, 어, 오만 원에 만 원 할인해서 드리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아이는 여기까지입니다. 마음에 드는 아이 문자로 주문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행복한 다육생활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